안녕하세요. 우리 낙원의 중등부 친구들 장준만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 읽어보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있는데, 그렇다면 음식도 중요하고 옷 입는 것도 나에게도 중요하고 마시는 것도 중요하고 자는 것도 중요한데 이런 것들은 먼저 하면 안 되는 건가? 이거부터 먼저 내가 구하면 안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아, 사실 세상 사람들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는 정반대로 살아갑니다. 방금 전도사님이 말한 것들, 먹는 것, 입는 것, 뭐 자는 것, 또 어디 뭐 가는 것 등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주된 관심사가 거기에 다 쏠려 있고 그걸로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저 사람은 무엇을 소유하고 있지? 저 사람은 운동을 얼마나 잘할까? 저 사람은 공부를 얼마나 잘하며 성적은 얼마나 잘 나왔을까? 나보다 잘할까? 자, 그런데 이런 기준이 옳은 걸까요? 옳지 못한 걸까요? 네, 잘못된 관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일 순위에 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다른 것을 봐야 합니다. 세상의 문제들부터 먼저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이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지나치게 염려하는 것은 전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주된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뭘 먹지? 뭘 마시지? 뭘 입지? 이것이 삶의 주관, 삶을 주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면 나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에게 있어서 최우선은 무엇인가? 세상이 최우선인가? 아니면, 아니면 하나님이 최우선인가? 내가 오늘 입을 옷, 내일 마실 것, 또 내일 뭘 먹을지가 우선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오늘 어떠한 기도로 나아가야 할지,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 나는 지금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사이에 어디에 관심을 기울고 있는지 자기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고, 만약에 내 삶이 육적인 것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영적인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일을 해나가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해 나가는 우리 낙원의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